이번 집중호우에 가장 많은 인명피해가 난 경북 지역에는 아직 천오백여 명의 주민들이 마을회관 등에 대피해 있는데요. 경북에는 내일 새벽 또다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되면서 이재민들이 발을 구르고 있습니다. 박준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집중호우와 산사태로 주택과 농경지가 쑥대밭으로 변했습니다. 노인회관에 대피한 주민들은 아직도 놀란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그 도랑가랑 집이 가까워갖고 저도 너무 가깝게 이제 집까지 어떻게 됐, 집은 어디 됐든 간에 가족은 살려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일단 애들하고 다 대피, 회관으로 대피시켜 놓고.
전기와 수도가 끊긴 지 벌써 이틀째. 빗물로 빨래를 해보지만 그칠 줄 모르는 빗줄기가 원망스럽습니다.
아유, 지금 왔는 것도 너무 많이 왔는데 또 많이 온다니까 너무 걱정되고, 산사태가 너무 나고 해가지고 너무 걱정이에요.
예천군 문화체육센터에 마련된 임시생활시설. 황급히 몸만 빠져나온 이재민들이 좁은 텐트에 몸을 누였습니다.
도랑물이 밭으로 해가지고 우리 대안을 몰아가지고 우리 집도 떠내려갈 뻔했어요. 흙이 이렇게 돌아채가지고 올 수가 없어 걱정만 하고.
삼삼오오 모여 앉아 온통 두고 온 집 걱정뿐입니다.
밤에 저렇다고 하면서 물도 안 나오고 불도 없고 그래가지고 안 된다고 가자 그래가지고 그래 왔어요. 다 그냥 놔두고 그냥 왔어요. 전부 동네가 다 그랬어요.
주택 매몰과 침수 등으로 아직 집으로 돌아가지 못한 경북의 이재민이 천오백여 명. 또다시 예고된 많은 비에 하늘을 원망하며 발을 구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준형입니다.